안녕하세요. 복잡한 마음에 사연을 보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부터는 어떤 방향으로 나가게 될지 사실 저도 잘 모르겠고 혼란스럽습니다. 아내와 큰 문제가 없던 터라 권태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너무도 평범하게 살고 있었는데 욕 한 바가지 먹을 각오하고 익명의 힘을 빌려 고해성사라도 하고 싶은 마음에 글을 씁니다. 팔 년 전에 제가 아내와 행복하게 결혼을 할 때만 해도 중학생이었던 막내 처제가 벌써 대학생이 된 거를 보면 정말 세월이 빠르다는 것을 느낍니다. 셋째 딸인 막내 처제는 혜연이라는 이름에 어울리게 얼굴도 무척 예쁘고 참한 스타일이었는데 크면 클수록 뽀얀 살결에 늘씬한 몸매까지 남자들이 한 번쯤 만나고 싶은 완전히 아름다운 여자가 되어가고 있는 게 보이더군요. 얼마 전 처제가 저희 집에 잠깐 들렸던 적이 있는데 하얀색 셔츠에 얇은 코트 하나 걸치고는 청바지를 입은 처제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그날따라 더욱 화사해 보였습니다. 정말 모든 남자들이 사랑할 만한 여자라고 생각했지요. 옷이 얇아 그 굴곡이 한눈에 들어오는데 저는 그냥 멍하니 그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제가 옆에 앉았는데 화장이라도 했는지 그동안 못 느꼈던 은은한 향도 느껴져 살짝 기분도 좋아졌습니다. 오늘따라 우리 막내 처제 왜 이렇게 이쁘냐며 어디 가서 성형수술이라도 하고 온 거 아니냐고 장난으로 말해도 항상 미소로 답하는 처제가 제 눈에는 늘 예쁘게만 보였습니다. 중학생 때부터 정말 한결같이 예쁘게 컸습니다. 아니, 오히려 지금이 훨씬 더 예쁩니다. 저는 와이프와 처제와 함께 외출을 하려고 현관문을 나섰는데 밖으로 나오자 처제는 저한테 팔짱을 끼며 환하게 웃는 게 아니겠어요. 팔꿈치로 처제가 느껴지자 주책도 없이 제 몸에는 바로 반응이 오기도 했습니다. 처제는 정말 생긴 것과는 다르게 가끔씩 이렇게 활발한 모습으로 저에게 들러붙는데 그 모습 또한 너무 사랑스러웠습니다. 아내는 나이 차이 많은 처제와 살갑게 지내는 제 모습이 보기 좋았는지 늘 저에게 우리 동생 잘 챙겨주라고 엄마 같은 미소를 보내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 우리는 그럭저럭 화목했습니다. 요즘에 정말 혜연이한테 남자친구가 생긴 거 아니냐면서 어떻게 이렇게 갈수록 더 예뻐질 수가 있냐고 진심으로 물어봐도 혜연이는 내 남자한테는 관심도 없다면서 선을 긋더라고요. 그러면서 가방을 내려놓는데 명품 로고를 보고 조금 놀랐습니다. 명품을 잘 모르는 제가 봐도 알 수 있는 그런 브랜드였던 거죠.
용돈 받아 생활하는 대학생이 어디서 저런 큰 돈이 난 건지 궁금했지만 평소에 그다지 씀씀이가 해픈 것 같지 않아서 돈을 모아서 샀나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갔죠. 그러고 나서 며칠 후 사건이 터졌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친구들과 개 모임을 가졌습니다. 갑자기 사무실에 급한 일이 생겨 저는 일곱 시가 훌쩍 넘어 도착을 했고 이미 저녁 식사를 끝낸 친구들은 이 차로 자리를 옮겨 테이블에는 술병들이 즐비했습니다. 친구들은 늘씬한 아가씨들과 음악에 따라 몸을 비비며 춤을 추느라 정신이 없었죠. 그중 한 아가씨가 노래를 부르고 있었는데 어딘지 모르게 귀에 익은 목소리였습니다. 처음에는 어두워서 보이지 않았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조명이 살짝 환해지며 아가씨들이 하나둘 친구들의 옆자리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제 옆으로도 한 아가씨가 긴 생머리를 찰랑거리며 다가왔는데 그 익숙한 목소리의 아가씨는 막내 처제 혜연이었습니다. 저는 이 상황이 너무 믿기지 않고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던 찰나에 처제는 어두운 조명에 처음에는 저를 알아보지 못했는데 저와 눈이 마주치고는 얼굴이 사색이 되어버리더군요. 그렇게 신나게 노래를 하던 처제는 고개도 제대로 들지 못하고는 제 옆에서 울상을 지었습니다. 저는 너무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서 한동안 아무런 말도 할 수가 없었고 맥주 몇 잔을 연이어 들이키고는 친구들에게 몸이 안 좋다는 핑계로 술집을 빠져나왔습니다. 생각이 많았습니다. 혜연이가 이런 일을 한다는 게 믿기지 않고 현실을 부정하고 싶었습니다. 가게 앞에서 담배를 한 대 피우고 있었더니 오 분도 안 돼서 처제가 따라 나왔습니다. 혜연아, 네가 왜 거기 있는 거냐고 대답 좀 해보라고 다그쳤습니다. 그러더니 혜연이는 제발 언니한테만은 꼭 비밀로 해달라고 싹싹 빌더라고요. 처제는 눈물을 글썽이면서 고개를 떨구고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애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처제를 달래어 차에 태우고는 아무 생각도 없이 운전했습니다. 야한 옷을 입은 처제를 보니 지금 내 차에 누가 타고 있나 혼란스럽더라고요. 생각이 참 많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제가 그렇게 아끼던 아이가 이러고 있다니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달리고 차 안에서 둘 다 아무 말도 못하고 삼십 분 정도가 지나자 처제가 먼저 조심스레 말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물쭈물하던 처제는 갑자기 용기가 생겼는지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군요.
형부가 비밀 지켜주면 저도 형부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드릴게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순간적으로 머릿속이 하얘졌는데 이 말에 뭔가 의미심장한 게 담겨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꼭 비밀로 해달라는 말인지, 저에게 무언가를 은근슬쩍 바라고 있다는 걸 표현하고 있는 건지, 제 머릿속엔 이미 저의 숨겨진 늑대 본성이 꿈틀거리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얌전하고 귀엽기만 했던 처제에 대한 실망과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언제부터인가 나 혼자 상상했었던 처제와의 불장난 같은 상상에 저도 모르게 입가에 미소가 지어졌죠. 그렇다고 형부된 입장에서 바로 덥석 좋다고 말할 수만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적한 곳에 차를 세우고 처제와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 일을 언제부터 왜 시작했냐고 묻자 같은 과 친한 친구가 갑자기 명품백도 들고 비싼 옷이랑 화장품들을 쓰기 시작했는데 친구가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별로 힘들지도 않고 처음에는 분명히 간단히 옆에 앉아서 얘기만 하면 된다고 자기한테 한번 해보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그게 너무 무섭고 겁나서 도저히 할 자신이 없었는데 막상 같이 한번 따라가 봤더니 이렇게 되었다고 말하더라고요. 정말 요즘 애들은 겁도 없는지 무슨 생각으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지금까지 나쁜 일을 당한 적은 없냐고 물어보자 술에 많이 취해서 오는 건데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다고 자기는 마인드가 좋은 편이라고 칭찬을 많이 듣는다고 말하더군요. 이런 착한 처제의 얼굴과 함께 마인드가 좋은 여자라니 정말 이건 신이 주신 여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늑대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어쩌겠습니까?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여자가 자기 입으로 마인드가 좋다고 말하면 여기서 무너지지 않을 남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쪼록 얼마 되지 않았는데 언니한테 말하지 말아달라고 또 한 번 부탁을 하더라고요. 눈물이 그렁그렁한 채로 애원하면서 그렇게 부탁하는데 그 모습이 애처롭기도 하고 안쓰러워졌습니다. 그러던 중 순간 정적이 흘렀고 길 건너편에 있던 무인텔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러고는 처제와 알 수 없는 눈빛을 주고받게 되었는데 서로 암묵적인 동의가 있었던 양우리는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운전하는 내내 상당한 호기심과 기대스러운 마음이 부풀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절대 이런 상상을 한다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어차피 처제와 저는 남이지 않습니까? 저도 처제에게 어느 부분에서는 호의를 베푼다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어색하게 처제와 그곳으로 들어서게 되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도 또 처제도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방에 들어와서 깜깜한 창밖을 바라보고 있다가 제가 말을 꺼냈습니다.
혜연이 너 정말 후회 안 할 자신 있냐고 확인하듯이 말했습니다. 저는 순간 앞으로 처제와의 문제들 그리고 주위 상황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등등 고민에 휩싸였지만 결론적으로 몸이 가는 대로 따르기로 해버렸습니다. 그러고는 맥주를 꺼내 처제에게도 마시라며 건넸습니다. 그리고 처제는 한결같이 제발 부탁이니 부모님과 언니한테는 말하지만 말아달라고 후회 같은 건 하지 않는다고 단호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맥주 때문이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처제도 저도 둘 다 얼굴이 벌겋게 상기되어 있었죠. 그러고는 떨리는 눈으로 꼬마에서 숙녀가 된 처제가 제 눈앞에 서 있었습니다. 솔직히 처음 보는 여자의 몸도 아니었는데 이루어질 수 없는 관계 때문인 건지 흥미로웠습니다. 처제는 제가 자신을 보고 있다는 것이 쑥스러웠던지 저를 보며 살짝 웃더라고요. 저는 처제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며 입을 맞추었습니다. 처제의 통통한 입술은 어찌나 부드럽던지 처제는 저를 꽉 안으며 저의 그곳을 더듬더군요. 그런 혜연이의 몸 이곳저곳을 부드럽게 간지럽혀주자 못 참겠던지 저에게 달려들더군요. 저의 심장 소리는 커져만 갔고 호흡은 조금씩 가빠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귀에 대고 자기는 마인드가 좋은 편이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고 말하더군요. 혜연이는 더 이상 어린 시절의 그 혜연이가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제가 알지 못했던 그녀의 취향까지도 알아버렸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넘으려 해도 넘을 수 없던 선을 그 순간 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얌전하고 귀엽기만 하다고 생각했는데 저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를 쳐다보며 뿔망뿔망하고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말하는 처제에게 저는 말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비밀스러우면서도 자연스럽게 처제와의 관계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제와의 일들을 생각하며 한 번씩 후회 비슷한 감정이 들기도 했지만 그렇게 우리는 남이 알면 지탄받을 짓을 한다는 걸 알면서도 시간이 지나면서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만남을 이어갔고 그때마다 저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가 된 것처럼 처제와 미래를 즐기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읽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